자, 바로 서바이벌 풀게요. 서바이벌로. 자, 이제 시작합니다. 갑시다.
자, 근데 지금
일단 저 상자 좀 털어야 돼요. 상자.
님, 근데 아까 마사지 좋으셨나요?
왜요? 네. 아,
아니, 거미줄을 왜 있는 거예요?
일단 아니 근데 문이 어딨어? 아, 이거 용암 누가 설치? 아, 저거 command block 저거 좀비 저거 더 세지게 한 거거든. 저 command block.
네.
일단 저 뒷문으로 들어갈 건데 이거 주차장에 왜 상자가 한 마리도 없네.
저는 위에 올라가서 뭐를 할 거냐면요.
좀비가 많습니다. 이번엔 여러분 좀 더.
딱히 할 게 없거든요. 근데 일단 몬스터들이 여기 상자가 있는데요?
여기 상자! 왜 개똥 같은 거밖에 없냐?
그 황금사과다.
여기 벽돌 네.
아, 아무것도 없네요, 상자에는.
아, 순간 저거 네더 파편인 줄 알았는데 네더 파편을 네더 이런 거 곡괭이 만들어 야생하면 꿀지. 거미줄 왜 32개씩 나눠져 있지?
근데 일단은
다 일단 좀비 다 죽여야 돼요. 왜냐면
여기 상자 엄청 많거든요. 상자에 아무것도 없고요, 다.
일단 상자에 다이아몬드가 있으면 승리예요.
근데 상자에 여기 아무것도 없는.
승리! 근데 다이아몬드가 없고 우리가 죽으면 좀비의 승리고요. 근데 저희가 다이아몬드를 찾고 좀비를 다 죽이면 저희의 승리입니다.
근데 있잖아요. 여기 상자가 엄청 많아요. 봐봐요.
왜 길가에 늘려져 있죠?
근데 상자 여기까지 다 아무것도 없어요.
아, 거기에 아무도 이거 제가 만든 거 아니죠? 이거 제가 만든 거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걸 사람이 어떻게 만들어요? 근데 이렇게 박스 많아요. 봐봐요.
박스가 왜 이렇게 많은 거지?
봐봐요. 이만큼 많은데
아니, 근데 있잖아요. 너무 날씨가
여기는 좀비가 또 엄청 많은데요.
그렇네요.
빨리 화살로.
저기요, 왜 게임 모드로 한 거죠? 게임 모드? 게임 모드 풀어야죠. 장신이 한 거죠.
여러분, 그러면 게임 풀고 만나요.
아닙니다.
<laughs> 장난이에요.
됐습니다. 자, 빨리 준비.
뭐야, 좀비 있어요.
빨리 황금사과 먹어요, 황금사과!
아, 황금.
아니, 그럼 빨리 도망쳐요!
애기 있어요. 애기.
도망가, 도망가, 근데.
애기 있어, 애기 있어.
제가 잠시만 TP 좀 할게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애기가 저한테 온단 말이에요.
걔 겁나 빨라요.
애기 왜 이렇게 빨라? 근데 애기
뭐야, 당신 여기였어요?
치곤 좀 귀엽다.
애기 치고 귀여운 게 아니라 멍청한데요? 야, 근데 멍청한 뿐이 아니라 지금
아니, 너무 빨라.
비켜봐요. 제가 얘
아, 애기 너무 귀여운데.
일단 저 밖에 나갔어. 근데 왜 상자에 길가에 널려 있는 거지?
저 몰라요.
근데 그거 치고는 아무것도 없어.
저기 좀비 있어요. 저 좀비 좀 죽여주세요.
야, 좀비 왜 이렇게 많아, 이씨.
좀비 너무 많은데?
내가 많다고 했잖아.
좀비가 떨어지지 마라.
겁나 많네, 씨. 야, 축구장으로 떨어져야겠다, 나.
황금사과 먹어야겠어요.
야, 여기 학교 운동장에도 있는데, 상자가. 씨, 뭔데? 어차피 좀비가 못 올라오는데 따로 있으니 바로 이쪽입니다. 저 지금
이건 뭐죠?
아, 그 제가 레버 설치한 거예요.
왜요?
일단 여기 지하철이 있는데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일단 저 좀비 좀 여기에서 죽일게요. 겁나 많기는 않은데. 많다.
저기요. 지금 왜 이렇게 많아요, 여기 상자?
진짜. 세 마리 좀비들이 저한테 끌려왔어요. 살려줘요. 살려.
기다려봐요.
좀비다.
자, 일단 주민을 챙겨야 되거든요. 왜냐면 일단 이거 어그로 끌어야 돼요. 주민으로 유인을 해가지고 이렇게 얘 저 대신 죽거든요.
네.
아, 이렇게요.
근데 여러분, 저가 있는데 상자 너무 많은데요?
당신 있는데 상자 많아요?
응, 진짜 많아. 응, TP에서 와보세요. 저기 좀비 왜 이렇게 많이 갇혀 있어요?
저기 좀비가 왜 많이 갇혀있냐고요?
응.
몰라요. 아까부터 있었는데요.
누구야? 아! 아! 죽어, 죽어, 죽어.
제가 당신한테 TP 좀 할게요.
이게 죽었고요.
아, 잠깐만.
제발.
제발.
죽지 마요.
아니, 저 정신 나간. 씨. 잠깐만요.
뭐야, 누구야? 뭐야, 야! 오케이, 죽었고요.
제 있는 데가 상자가 너무 많은데요?
저한테 오면은 진짜 상자 많거든요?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왔다. 왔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상자가 많는 거예요?
당신이 설치한 거, 일단 당신이 설치한 거 몇 개 있거든요, 여기.
네.
왜냐면 당신이 이거 도운 거거든요, 제 컨텐츠. 일단 이거 대부분은 일단 주리님이 네, 준비한 건데,
네. 네.
대부분인데, 근데 주리님 다이아몬드 숨기진 않았, 주리님이 숨긴 건 아니고, 일단 저희 예전 관리자, 아라큐잉 멤버들이 한 거예요.
옛날에는 제 동생들 아락교육 멤버들 있거든요. 근데 걔네가 요즘 유튜브 안 하고 싶다고 저한테 유튜브 채널을 줬거든요. 맞죠?
근데 또 그 사람이 저한테 넘겼죠? 아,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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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네, 그래. 왜 문이 이렇게 찝찝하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나 아까부터 그 생각해서 문 부셔버리고 싶어요.
저도요.
당신 따라간대요?
엥, 왜 또 문이 이렇게 열려요?
겁나 짜증나네요.
아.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없다니요. 예예예예 예.
저기요, 아라님.
네, 아니 아름님 아니랄걸요?
누군데요?
저 카린이잖아요.
아하.
채널명은 요프인데 그 요프가 제 잠깐만요.
저 황금사과 좀 먹죠.
저 지금 도망가야 되는 거거든요.
저 좀비 있거든요.
제가 지금 잘못 본 거가 왜 좀비가 저렇게 대따 많지? <gasps> 이게 마트에 왜 이렇게 많아?
마트요?
괜히 들어왔네.
볼게요.
씨. 배고픔 걸렸다.
빨리 와요. 빨리 문 닫아요.
다 왔어요.
아, 저기 문 있잖아요.
잠깐, 자, 도망가요. 전 도망갈게요.
아, 네. 제가 일단 죽일게요. 일로 와, 임마.
애기 좀비가 저 따라와요. 좀비는 또 왜 이렇게 많아?
맞아, 여기 상자 설치할게. 멍이죠?
상자 그리고 심지어 인벤토리 창에도 없잖아.
맞지? 아, 야, 좀비!
좀비 겁나 많아. 씨.
뭐야, 저기 좀비 또 있고 또 있어, 또 있어. 오케이. 좀비가 왜 이렇게 많죠, 오늘따라?
일단 상자에서 다이아몬드 찾아야 돼요. 그리고 좀비 다 죽여야 돼요. 아 진짜. 아 나 멍청이 상자만 열고 있냐고.
아, 근데 왜 자꾸 이렇게 상자가 붙는 거예요? 봐봐요, 오빠. 아니, 봐봐요.
원래 상자는 붙어요.
봐봐요. 끝까지 봐봐요. 님 봐봐요.
원래 상자 그 붙어있죠?
네.
왜 저렇게 붙어요? 계속.
아니, 저도 그냥 지나가다가 일단은 이렇게 긴 상자를 보니까 일단 저도 설치해봤는데 진짜로 붙더라고요. 근데 좀비가 자꾸 쫓아와요.
일단 저 지금 상자 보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저번에 새해가 떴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이미 지났고요.
네.
제가 새해 영상을 못 올린 이유는 바빴어요.
왜냐면은 저희가 새해 좀 보려고 새해 될 때까지 밤을 새서.
해질 때까지 봤습니다. 아니, 해질 때가 아니라 해 뜰 때까지.
근데 거기서 땡땡님이 자꾸
아니, 저기요, 근데
좀비! 자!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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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야, 나 너한테 TP 할게.
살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저 숨을게.
야, 임마, 야, 임마.
겁나 많아.
야, 임마!
너 또 왜 막아, 이 자식아.
Baby 아! 좀비 여기 또 막 왜 이렇게 많아, 야, 임마. 얀, 베이비 있다, baby sister.
야, 여기.
잠깐만. 아니, 잠깐, baby sister가 자꾸 쫓아오네요? 잠깐만, baby sister님. 잠깐만, baby sister 2명이 쫓아와요.
다행히도 여기 안전지대가 있었어요.
Baby sister 3명 저를 쫓아오고 있습니다.
뭐, 애기?
네.
애기가 3명이라고?
네, 애기가 더 많아요.
야, 뭔데? 야, 애기야 왜?
아, 뭔데? 아!
애기 겁나 많냐, 왜?
좀비가 너무 많아요.
왜 이렇게 많아?
여러분, 이런 마크 하지 마요. 너무 좀비, 애기는 빨라요. 그리고 자꾸, 아, 어떡해요.
아, 진짜 겁나 빨라. 뭐, 샌즈야?
응, 일로 와봐라.
야, 제이야, 나 데리고 가야지.
싫어. 야, 임마. 아, 뭐야, 좀비 쫓아와.
겁나 많아요.
<laughs>
전 튑니다. 아, 이렇게 밉는 거, 어?
깜짝이야. 야!
뒤에 좀 봐봐요. 뒤에 좀 봐봐요. 겁나 많이 오거든요? <laughs> 겁나 많이 오거든요?
<laughs> 황금사랑 이때 먹어야겠다. 됐다.
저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화살로 쏠게요. 제 멀리 있는 애들.
네.
날아가는데?
님 절대, 절대, 절대.
야, 망했다! 이거 투명 화살이었어. 이거 화살 쏘면 안 돼.
화살 쏘면 어떻게 되는데?
안 보여, 좀비들이.
헐, 잠깐만, 잠깐만. 오빠!
좀비도 겁나 많아요. 아기 좀비도 있어요.
제가 좀 더 죽이고 있을게요.
뒤에서 좀 죽여봐요.
죽이고 있잖아요.
상자 열어야 되는데 좀비 때문에 열질 못하겠네.
그럼 제가 열게요.
아니, 그럼 난 어떡하라고.
님 알아서 하세요. 다이아몬드가 일단 없는데.
야, 때려 죽어도 죽어도 줄어들지가 않아, 좀비 양이. 아, 짜증나 죽겠네. 왜 줄어들질 않아? 줄어들어. 좀 줄어들어. 야, 세방컷 뭐냐?
아무것도 없는데요. 그럼 저도 같이 죽일까요? 저기 좀비 대담한데요?
좀 죽여. 야, 여기 상자 왜 있냐?
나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로 아무것도 없냐?
네, 아까 제가 다
이 다 찾아봤는데 없다고요?
네.
일단 여기 어그로 끌어서 딱 좀.
잠깐만, 잠깐만! 야! Baby sister!
왜 베이비가 있어요?
아니요, 베이비 아니에요. <laughs> Baby sister 찾으러 갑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아, 도와주러 가고 있잖아요.
일단 저 지금 죽을 위기거든요?
아, 저도 찾을게요. 죄송합니다. 저 갈게요. 아, baby sister. 뻥이야. 저는 여기 혼자 올라가겠습니다.
애기는 일단 4마리가 최대였던 것 같은데.
저 혼자 여기가 가겠습니다. 뭐야! Baby sister! 저 바로 안 죽다고요? 님이 해보세요. 얼마나 어려운지. Baby sister.
일단 지금 husk가 겁나 많거든요?
님, 왜 라이브는 안 하시죠?
아니, 할 수가 없다니까.
왜? Baby sister이 없네요. 2층으로 대피하겠습니다.
저기 일단, 왜,
왜 이렇게 여기 계단이 많죠? 봐봐요.
그 계단 원래 많아요.
얼마나 많은 건데요? 됐다요?
네, 됐다 많습니다. 와, 잠깐만.
저 끝냈어요. 턱! 여긴 좀비 절대 안 오죠?
잠깐만, 주민으로 좀 유인해야겠다, 그때. 주민이다. 너네, 이때다!
여러분, 저 빨리 대피하겠습니다.
주민아, 고맙다. 근데 너는 왜 쓸데없다.
님 어디 있습니까?
저 지금 좀비 후드려 패고 있어요.
어디 있는데?
학교요.
어디 학교? 여기 학교?
일단 저 당신 보이는데, 일단 이제 좀비 절반 없앤 것 같거든요?
아, 왜 때려?
일단 좀비가 겁나 많진 않아요.
난 너 따라가고 있다, 야.
일단 좀비가 엄청 없는, 아니, 일단 좀비가 겁나 많네요.
야야야야. 좀비 여기 거미줄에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래. 그거 좋은 방법이다. 그걸 어그로 끌어 죽이자. 저기 애기 좀비 있는데요?
좀비 걸렸다!
일단 저기 애기 좀비가 있어요. 애기 좀비다! 에?
풀렸는데요? 기다려봐요.
잠깐만요. 여기 애기 좀비가 있어서 애기 좀비 먼저 죽일게요.
Baby sister가 온대요?
그게 애기잖아요.
님, 저 님 어디인지 알아요. 잠깐만, 이때 저가 거미줄 좀. 요?
저 안전한 데를 찾아야 돼.
거미,
저 지금 화장실 가야 되는데.
거미줄이 아니라, 미줄.
안전한 데 좀 찾고요.
거,
애기 좀비다! 아, 애기 좀비 망했는데 진짜 됐다 빠른데?
거미,
아, 여기 막혀있냐고, 씨.
줄. 아, 진짜 왜 거미줄 안 나와? 거미줄아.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왜 이렇게 죽어? 황금사과. 아니, 화살 말고! 오빠, 야, 나 좀 도와주라.
여기 안전한가? 화장실. 저기요.
응? 야, 나 좀 도와주랄까?
알겠다고.
아니. <laughs>
야, 좀비 왜 대따마니 애기는 또 왜 있는데, 짱나게.
너 어디 있는데?
나 여기 있다고.
어디 있는데?
나한테 TP해.
응.
뭐 좀비 잡기 게임이야?
T, P,
7분 동안 했어, 7분.
R.
아, 진짜 정신.
TP가 안 돼. 오빠 이름 뭐야?
기다려봐요.
빨리 들어가. 빨리 빨리 문 닫아. 빨리 망했지.
망했어요.
빨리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알았어.
오케이.
일단 제가 당신 저한테 TP하게 해줄게요.
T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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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P. 저 죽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 좀비 대따 맞거든?
살았어요, 저.
좀비 대따 맞거든?
어디요? 어디? 아, 잠깐만요! <laughs> 뭐 하는 거예요?
나가면 폭풍 좀비 싸움이야, 이제. 내려가봐. 내려오라고.
<laughs>
일단 황금삽 하나 먹어.
죄송해요. 이거 깨버렸어요.
일단 황금삽 하나 먹어.
응, 황금사과.
밖에 준비해야 돼.
응.
일단 든든히 준비해야 돼.
응.
일단 내구도까지.
잠깐만, 나 갑옷.
야, 오빠 야, 망했다.
왜?
너 갑옷 내구도 몇이냐?
응?
오빠 망했는데?
왜?
나 갑옷 내구도 없어. 오빠는 태울게 바로.
나 문 닫는다.
야! 야, 오히려 나 약한 사람을. 안 되겠다. 나 그냥 들어갈래, 씨.
빨리 들어와.
오씨. 나 이거 좀 업그레이드 좀 해야 돼.
이게 우리 둘만 있어. 근데 여기 아까 밖에 좀비 얼마 있는지 볼까? 바깥에 좀비 얼마.
좀 많다니까, 밖에 좀비가. 일단 여기 상자 있는지는 확인할게. 여기 없고. 반대편 방은?
일단 없습니다.
나가지 말자, 오빠.
일단
오빠 언제 끝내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영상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님은 왜 여기에서 텍스트 안 해요? 아, 잠깐만, 좀비 한 명밖에 없었는데요.
여기 일단 깨트릴게요.
장?
여러분, 일단 여기서 죽일 수 있어요. 이렇게. 애기네?
애기라고요? 애기네요. 전 여기서 죽을게요.
죽일게요.
전 여기서 죽을게요.
핫! 일단 볼게요.
저희 좀비 있는데요?
든든히 마음 먹고 간다.
잘 갔다 와요.
간다.
여기다가 상자로 막아야 되겠어요. 이렇게 해도 돼요? 봐봐요. 이거 안 찝찝해요?
안 찝찝해요.
네. 여러분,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 좀비? 아! 아! Baby sister, baby! Baby!
칼로 죽이세요. 칼로.
Baby, baby sister!
칼로 죽이라고요.
Baby sister, baby!
응?
배고.
여기 상자가 있네?
아, baby sister 죽어버렸네?
아니 진짜 좀비 짱 많아.
아, 잠깐만, 왜 baby sister이 나오는 거죠, 갑자기? 갑자기 좀비가 있죠?
여기 아까 내가 왔던 데인데 왜? 일단 여기 왔던 데인데 좀비가 들어왔네요. 제가 아까 여기 있네?
네, 맞아요. 저 아까 그래서 문 닫아버렸어요. 아, 잠깐만!
일단 다이아몬드 찾았어요!
어디요?
여기 다이아몬드 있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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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근데 좀비만 다 죽여야 되거든요?
네, 좀비요.
다이아몬드 얻었거든요?
네. 좀비만 다 죽으면 되죠. 끝나죠, 그럼.
아니요, 끝난 게 아닌데요?
네, 근데 어디 있어요, 님?
일단 좀비 다 죽이고 워든이랑 싸워서 이겨야 돼요.
저 님한테 TP 해도 돼요?
네, 오늘 영상 2개 찍어야 됩니다.
아니, 네! 벌써 많이 찍. 응?
뭐냐, 세특 집에 못 찍었잖아요. 근데 영상 하나에 합치고라서
이고, 아,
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님, 저 님한테 TP, 아, 잠깐만, 님 뭐 하는 거예요?
제가 트롤에, 아니, 칠그로 트롤한 건데.
저 이제 님한테 TP 할 줄 알아요.
아, 나 모자 깨지겠는데?
왜?
아, 넌 내구성 겁나 좋은 게 있네. I'm a bear, bro.
I'm a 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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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ting in your best body, 오늘 body.
뭔데? 어, 씨. 여기 애기 있다, 애기.
뭐야, 저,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쉬는 시간 좀. 여러분, 저 잠깐만 쉬는 시간 할게요. 제발요.
안 됩니다.
아니.
그럼 좀비 피할 자리 찾으세요. 저 지금 위험하거든요.
제발 저 엘리베이터 아닌가요?
거기 좀비 좀 있거든요.
없는데요.
애기 좀비 아니요? 날 때리지도 못하고 가네. 나 진짜 모자 내구도 깨지겠다.
띠로. 저는 이거 꼼꼼히 좀비 아무도 못 들어오게 준비했거든요. 왜냐면 저 쉬는 시간!
네. 일단 여러분, 좀비가 일단 이 역엔 이제 없는 것 같고요. 일단 다이아는 찾았는데 일단 좀비가 아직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님, 저는 쉬는 시간이니까 다음에 돌아올게요. 뿅!
이따가 다 먹고 오실 거잖아요.
네, 맞아요. 전 치킨을 먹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잠깐 갔다 올게요.